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신보라입니다.
위한솔입니다.
<laughs> 아, 저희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오늘 이제 불금이라 나가서 놀 생각에 벌써 기분이 좋아졌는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금요일만 되면 왜 이렇게 기분이 좋은지 모르겠어요.
네. 맞아. 그럼요. 아, 그리고 저희 쉬는 시간에 여기서 깨알 자랑을 하자면 저희 윤채빈 쇼호스트가 또 막 한아름 싸우셔가지고 <laughs> 너무 맛있었다는
네. 네. 오. 김치전을 그렇게 먹었다는. <laughs> 배가 든든하며 이 자리에 빌어서 우리 윤채빈 쇼호스트한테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트를.
네.
아, 네. 그러면서 진짜 배도 든든하고 오늘은 저희가 3시간 연속 여러분과 함께 하는데 상품들도 너무나 마음이 든든하게 지금 앞에 딱 구비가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주는 내내 일단 기분이 좋다는 거.
네. 맞습니다. 저희가 마음에 안 드는 상품들 놓고 여러분 앞에서 방송을 하면은 사실 마음이 좀 불편해요.
네. 네.
이거 뭘 설명해? 아니, 뭐가 좋아 이게 도대체.
<laughs> 맞아.
이런 제품들이 더러 있습니다.
네.
오늘은요, 진짜 제 마음에 쏙 드는 것들만 모아놓은 것 같아요. 뭐 옷이면 옷, 신발이면 신발, 가방이면 가방. 오늘 마지막 순서로 지금 여러분들께 가방 보여드리는데 코스모폴리탄 제품입니다.
네. 맞아요. 코스모폴리탄의 양피 클러치백으로 여러분들에게 만나뵙게 됐는데요. 오늘은 저희 방송 보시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채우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옷도 가져가시고 슈즈도 가져가시고 마지막으로 활용점점 클러치백까지 함께 가져가시면 참 좋은 방송인데 오늘 이 코스모폴리탄의 양피 클러치백을요.
맞습니다. 네.
최대 69% 할인된 금액으로 여러분들에게 만나뵙게 됐는데 가격이 어떻게 돼요?
7,
<laughs> Seven?
7,
Lucky seven?
7, 7.
7땡땡땡땡 해서 정말 7만 원에 이 양피 클러치백을 여러분들이 함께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와, 오!
아니, 양피를, 양가죽을 7만 원대에 가져간다. 저기 지금 여러분들이 시중에 나가셔서 이런 양가죽으로 되어 있는 백을 하나 산다라고 생각해 보시면요.
네.
7이라는 숫자는 70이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저희는 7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맞아요. 공을 하나 뺐죠.
사실 양가죽 뭐 재킷 같은 거 하나 사면 가격이 얼만데요.
<gasps> 그럼요.
그래서 오늘 진짜 소재값도 안 나오는 가격으로 여러분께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진짜 만나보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게 코스모폴리탄이고 그 중에서도 양피 클러치백으로 이렇게나 기분 좋은 가격 혜택으로 찾아뵀으니까 요럴 때 선물하시거나 아니면 선택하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laughs> 네. 네.
저희 지금 컬러는 블루와 블랙으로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데 아니 앞에 이 컬러는 뭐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진짜 블루랑 블랙인데요. 그럼 블루 블랙 말고 저 실버는 뭔가요?
네, 라고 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요 코스모폴리탄이 참 센스 있게 나온 게 정말 요 앞부분을 사용하셔도 좋지만 뒤로 살짝 돌리시면 컬러감이 다르게 배색이 돼서 기가 막히지?
어머, 너무 이쁘다. 이 그레이가 진짜 취향 저격이고요. 블루 컬러가 싹 뒤집었을 때 요 아래쪽에 있는 실버 컬러로 바뀐다는 점.
맞아요.
제가 이렇게 살짝 보여드리면 이렇게 바뀐다는 거.
와우. 어머, 그러니까 앞뒤가 다르고 밤낮이 다른 그런 클러치백이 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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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클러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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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낮저 밤에 여기구나.
<laughs>
반전 매력이 여기 있구나.
왜 낮에는 져야 돼?
낮에는 약간 차분하게 블랙으로 들다가 밤 되면 살짝 그레이로 매혹적으로 바뀐다거나, 낮에는 그냥 생동감 넘치고 위트 있는 블루로 들다가 밤에는 샤이니하고 좀 블링 블링한 실버로 들어주면 진짜 뭔가 두 얼굴을 가진 느낌.
그래요? 네. 맞아요.
그러면서 약간 밤에, 낮에는 뭐 약간 다소곳하다가 밤에는 팍!
응? <laughs>
팍 나가는 그 느낌을 연출해 보실 수 있는 거야.
아니, 남성분들은 요런 걸 좋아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진짜 만약에 내가 메이크업에서 그리고 옷에서 좀 이런 게 부담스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늘 클러치백으로 정말 낮과 밤이 그리고 어느 장소를 가든지 달라지실 수 있게 요거 하나로 끝나게끔 만들어 드린 게 양피 클러치백이고요.
네.
워낙 코스모폴리탄은요, 저희가 런칭 방송부터 시작해서 무궁화 첫 방송 그리고 굉장히 많은 상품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지만 가장 만족스러운 게 일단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맞아요. 많은 분들이 이미 선택을 해주셨고요.
그쵸. 네.
좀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드릴 때마다 여러분들께서 진짜 이런 퀄리티가 가능해? 라고 많이들 물어봐 주셨거든요.
네.
오늘 제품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만큼 사랑받아왔던 제품들만큼이나 퀄리티가 기가 막힙니다. 가격은 양피인데도 불구하고 7만 원대로 맞춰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클러치백 하나 주문하러 뭔가 구매를 하러 주문을 하러 가보시면요.
네.
보통 소가죽 혹은 합성 피혁으로 되어 있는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가죽들 같은 경우는 뭐 좋을 수도 있겠지만 양피라고 한다면 우리가 흔히들 접할 수 있는 가죽들 가운데서도